안 찍고 있어. 뭐 이거는 뭐 힘을 숨기는 거야? 아니 뭐 어차피 안 친대요.
응? 민식박한테 욕 존나 처먹고, 자기보다 이제 이 끼동갑으로 어린 이제, 동생한테 supporting 개 못한다고 개 욕 처먹고, top으로 개 쫓겨나가지고 뽀용짱한테 찢겨버린 그냥, 기구한 그냥, 네. 수고하세요. 나 어이가 없네, 그냥. 인정해, 안 해. 난 팩트로만 말했지. 민식박 게임하는 내내 막 답답해가지고 막 죽을라 하는데, 어? 맞아, 아니요. 아, 먼저 시작했어. 아, 기구한 씨가 먼저 시작했어. 어. 맞아, 아니요. 나 안 보면 맨날 내 욕하고 있다니까? 어? 무슨, 어? 이상한, 뭐야, 씨. 어? 이상한 내 욕하면서 맨날 시청자들 욕해도 막 방치하고, 내비두고, 그지? 맞아, 아니요. 그럼 나 가면은 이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, 아, 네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러고 이제. 맞아, 아니요. 어. 기구한 그 목 긁기. 맞아, 아니요. 아, 맨날, 맨날 가면 나 욕해. 그러면 내가 그냥, 안녕하세요. 그러면은 다들, 어, 어, 야, 왔다. 하면서 왔다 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일, 어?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막, 어, 어, 막 이러면서, 그지. 음. 아, 근데 나 대회 많이 해보고 싶다, 대회.